오, 오. 거의 다. 그렇지. 오, 그렇지.
뒷머리는 부스스해가지고. 집중했어? <laughs> 뒤집어! 뒤집어! 그렇지! 방법을 알 것 같지요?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, 우리 채이? 옳지? 음, 그렇게 하는 거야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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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채이야, 이쪽으로 오세요. 슝슝슝. 뚱뚱. 슝슝. 옳지. <laughs> 잘하는데, 옳지, 옳지. 애벌레 잡았다. <laughs> 우와, 아예 무릎을 꿇었어요. 어이구, 어이구.
오, 그렇지. <laughs> 아, 될 듯 말 듯. 그렇지.
옳지. <laughs> 우와, 거의 뭐 엎드려 자살.
<laughs> 어떻게 하는 거야?
네, 그거는 우와. 오이. 아. 자, 옳지, 잘한다.
그렇지. 오, 그렇지.
<laughs>
<laughs> 잘했어. <laughs> 채이야, 잘했어. 그렇게 가르쳐. 자, 리모컨을 향해. 자, 리모컨을 향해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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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. 거의 다. 그렇지. 오, 그렇지. 오. 전체의 성공. 준비. 슉, 슉, 슉. 출발. <laughs> 오우. 오우. 어, 성공. <laughs> 오, 잘해. 잘 가. 성공.
마지막은 따임. 선생님. 어. 전체이. <laughs> 어. 전체이. <laughs> 어. 채이야. 아하하. 응. 응. 안 불렀어, 지금은. 지금은 안 불렀다고. 전체이. 아하하하.